자, 오늘은 건빵 7개 먹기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제 친구입니다. 제 친구. 잠깐만. 나 좀 세워줘. 나 손이 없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2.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야, 여기 나와 있거든. 여기 지금 초 지금 몇 초 나와 있거든. 여기 지금 너 지금 40초 남았어. 아니, 너 지금 10초! 10초! 10초야. 지금 삼켜야 돼. 삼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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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원이라며! 화이팅! 아, 실패. 이제 나? 내 친구 실패. 이제 야, 네가 먹으면 돼.
야, 나 알 것 같아. 어떻게 하는지.
잠깐만.
어떻게 먹은지 알 것 같아.
여러분 잠깐만요.
야, 네가 끼워.
잠깐만요.
해도 돼?
해.
오늘은 먹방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다 삼켜야 돼. 42, 43, 44, 45, 46, 뭐 빼? 47, 48, 49, 50, 51, 52, 53, 아! 54, 55, 56, 57, 58, 59, 1분! 탈락. 여러분들 챌린지 하도록 여러분 챌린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끝!